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 그 길만이 천국 가는 길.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모든 죄 사해 주시어 거룩한 자 갈 수 있는 천국으로 우리들을 인도해 주시네. 그 은혜 감사하여 이 시간에도 예수님을 찬양하네. 할렐루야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신랑으로 오실 예수님. 할렐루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기쁨으로 찬양합시다. 천국 가는 길은 오직 한 길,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 그 길만이 천국 가는 길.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모든 죄 사해 주시어 거룩한 자 갈 수 있는 천국으로 우리들을 인도해 주시네. 그 은혜 감사하여 이 시간에도 예수님을 찬양하네. 할렐루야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구름 타고 오실 예수님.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모든 죄 사해 주시어 거룩한 자 갈 수 있는 천국으로 우리들을 인도해 주시네. 그 은혜 감사하여 이 시간에도 예수님을 찬양하네. 할렐루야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구름 타고 오실 예수님, 신랑으로 오실 예수님. 할렐루야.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천국 가는 몰라요. 우리들은 우리 예수님이 인도해 주시지요. 이 세상에는 이 길 저 길 수많은 길들이 많이 있지만 천국 가는 길은 오직 한 길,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뿐이네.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천국 가는 길을 몰라요. 우리들은 우리 예수님이 인도해 주시지요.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천국 가는 길을 몰라요. 우리들은 우리 예수님이 인도해 주시지요. 이 세상에는 이 길 저 길 수많은 길들이 많이 있지만 천국 가는 길은 오직 한 길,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뿐이네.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천국 가는 길을 몰라요. 우리들은 우리 예수님이 인도해 주시지요. 이 세상에는 이 길 저 길 수많은 길들이 많이 있지만 천국 가는 길은 오직 한 길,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뿐이네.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천국 가는 길을 몰라요. 우리들은 우리 예수님이 인도해 주시지요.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잠깐 말씀을 좀 드릴게요. 사진 찍어? 사진 찍어야죠. <laughs> 사진 좀 찍어줘요, 그럼. <laughs> 목사님 사진 좀 찍어주세요.
여자들 천지. 여자들 천지.
네, 여자끼리 한번 찍읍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또 이제 제가 잠깐 얘기하고 이제 사진 마무리 찍으세요. 다름 아니고요. 저기 찬양하며 춤추는 것을 여러분 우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찬양하며 춤추는 게 하늘에 기록된답니다. 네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춤을 춰줬으니까 그게 상급으로 쌓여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춤을 출 때 중요한 것은 개인적인 생각으로 막 손잡고 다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집중해서 온 마음을 다해 춤을 춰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요, 정말. 예. 제가 춤을 출 때, 아니, 우리 성도님 기타 치면 너무 좋아. <laughs> 제가 춤을 출 때 있잖아요. 제가 춤을 출 때 어떻게 춤을 추게 됐냐면, 어느 하나님의 집회에 이제 콜을 하셔서 집회를 갔는데, 이렇게 막 춤을 추는 것도 아니었어. 근데 앞에서 막 찬양 왔다 갔다 하는데, 어머, 앞에서 저렇게 어떻게 저렇게 찬양을 하지, 이제 굉장히 제가 부러워하면서 굉장히 사모를 했어요. 하나님, 저도 저렇게 춤을 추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얼마 안 가서 하나님 막 춤을 풀어놨어요. 그러니까 사모를 해야 돼, 사모. 그냥 저 사람들 춤추니까 저게 뭐예요 도대체, 뭔 짓거리요? 그러면서 하나 은혜가 안 돼. 도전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좋은 것들이 사람들을 통해 좋은 것들이 보여줄 때 그걸 우리가 사모를 해야 돼. 사모하고 하나님 저도 저 은혜를 좀 부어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보여주시는 게 뭐냐면, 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찬양하겠다는데 왜 안 부어주겠어요? 그래서 우리 찬양할 때 막 장난치듯이 막 손잡고 돌고 이렇게 사람의 감정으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그 찬양할 때 그런 거 보면 참 안타까워. 왜냐하면 이게 영상으로 다 나가는 건데, 기왕이면 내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춤을 추는 온 마음을 다해서 이렇게 하면 사람들 보기에도 은혜스럽고 하나님도 영광 받으시고 좋다고요. 아멘. 앞으로 그렇게 합시다.
이 찬양이 소 10마리보다 더 귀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춤은 굉장한 거예요. 그때 다윗 왕이 이거 내려간지도 모르고 춤췄잖아요. 그렇게 주님을 생각하고 춤추라는 거예요. 사람 생각하지 말고 주님 영광에서 춤추라는 그겁니다. 예. 그렇게 하면 돼요. 뭐 다른 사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만 생각하고 춤을 추면 된다 이거죠.
아멘, 아멘, 아멘.
자, 우리 이제 하나님께 진짜 찬양을 드리고 진짜 춤을 worship을 올려드립시다. 하나님 기뻐하시기에.
아멘.
예, 예. 많은 찬양 좀 불렀으면 좋겠네요. 예. 선교사님 하니까 좀 그시기 하잖아요. 우리도 같이 해야지. 예. <laughs> 우리도 다 아는 찬양으로.
아는 찬양을 불러야지.
그지? 예.
노래 아는 걸로 여기 나오면서.
천리만도 그거 어때요?
아니 그거보다도 좀 빠른 거 불러요.
좀 빠른 거 불러야지.
뭐 저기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그거 좋잖아.
그거 아까 했잖아.
해먹었다. 그 실롬
그래, 실로
실롬
자, 마이크
이거 하지 말고 만보는 하지 말고. 예.
그렇지.
<laughs>
만복이 하나님 얼마나 좋은데.
예, 그거 하지 말고. 그거는 이제 예배 드릴 때 이거는 진짜 정중하게 하는 거예요. 예.
아, 그리고요, 제가 한마디 더 할게요.
예.
여러분 찬양하고 나서 막 기쁘다고 막 깔깔거리고 막 이러지 마세요. 끝나면 조용히 들어가세요.
맞아.
그게 깔깔거리고 막 얘기하는 게 다 들어가.
예.
그 찬양 끝났으면 조용히 들어가셔야지.
예.
그게 참 보기 안 좋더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우리 실로암 할게요.
예. 예. 다 나오십시오, 이제. 다 나오세요. 나와. 아, 1부 끝났어도 나와야지. 이거는 진짜 하나님께 돌리는 영광.
아니, 하고자 하시는 분들만 하세요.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만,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만 하시면 돼요.
자, 실로. 예.
억지로 하지 마시고.
아, 괜찮아. 나와. 자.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어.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어. 주님 마음속에 사랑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어. 아주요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한번 다시 할게요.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어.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어. 주님 마음속에 사랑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어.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자, 기도하고 마칠게요. 좋으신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예.
2주년을 맞이해서 우리 모든 권속들이 모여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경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2주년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신앙이 돈독해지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참으로 질적으로 양적으로 좋은 아름다운 찬양자 사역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수고하는 모든 손길을 하나님 기억하사 축복하시고 특별히 양용기 목사님과 우리 성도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더욱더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믿음으로 모든 것을 행할 때에 그 수고가 헛되지 않음을 믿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하며 또 돌아오는 다시 만날 때까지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고 건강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사진 찍으셔요.
이민아 사진 찍어 일로 와봐. 이민아 사진 많이 찍었어, 많이 찍었어. 나랑 찍어 일로 와봐. 이민아 그거 입고 와.
그리고 제가 부탁할 게 있어요. 우리 저기 신채영 선교사 오늘 너무 이쁘시죠? 근데 아까 월심할 때 우리는 서로 이게 사역자한테 존중.